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배도지 관련된 소식 트윗뉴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식 트윗에 올라온 거는 한 건인데 이 배도지 샵이라는 것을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하면은 4월 6일 오후 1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시간 한정으로 이 배도지 관련된 굿즈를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on-chain이랑 각종 내용들을 봤는데 이전에 제가 설명해 드린 것 말고는 특별한 내용은 없다. 그래서 가격을 보게 되면은 3월 19일 날 만들었던 저점에서 반등을 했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상황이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지금 횡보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매물대 분석을 좀 해보면은 배도지가 본격적인 상승을 보인 2월 28일부터 지금까지 거래량을 체크를 해봤을 때 현재 이 빨간색 막대기가 보이는 이 가격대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되었다. 그 뜻은 뭐냐면은 2월 28일부터 지금까지 거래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는 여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돈이 많든 적든 어쨌든지 간에 전체 베이비도지 코인을 거래했던 사람들의 평단은 여기다. 그렇지만은 항상 매매를 하실 때 이 평균 단가보다 낮은 가격에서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다만 전제는 그 코인의 가격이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 지속적으로 홀더 수가 유입이 있는 그런 코인이라면은 이 평균 단가보다 아래에서 매수를 했을 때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한 두 달 정도 거래를 했던 사람들의 평균 단가보다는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내가 베이비도지 코인을 진짜 나는 이걸로 졸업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평균 단가보다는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해보시면 나쁘지 않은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재밌는 현상은 자, 이렇게 길게 놓고 보면은 이때가 이제 23년 7월이죠. 작년 7월부터 지금까지 거래된 모습들을 또 보면은 여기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그 고래들의 평균 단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평균 단가보다 아래로 내려오면은 매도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현상이 지금 만들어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항상 과거 패턴을 보면은 여기서도 비슷하게 우리들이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평균 단가보다 낮은 가격에서 매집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대량의 롱 청산이 발생이 되었고 그 뒤에 가격이 밀렸지만은 추가적인 매도 압력이 급하게 발생된 것은 없었다. 지속적으로 롱 포지션이 청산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매수세도 매도세도 없는 그런 무주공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누군가가 조금의 매수세만, 현물 매수세만 들어와도 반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착안을 하시고 개인적으로는 좀 반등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짧게 설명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